형님, 이거 그 마점장이 미리 설명해 주더라고.
벌써 찍고 있어?
재고도 많고 싸다던데.
싼 거는 엄청나게 쌉니다. 이거는 놀랄걸?
아, 그러니까.
신어보자.
아니, 신고 올래?
신고 갈게요. 네. 이거 뭐 내 발이 좀 작은데 근데 이거.
그래도 편안해서 괜찮지 않나?
이 작은데 편안하네 이거. 작은데 편안해 이 신발.
<laughs> 사이즈 안 맞아서 편하지 않나?
희한하네 이거.
그러니까 뭐 보호하네.
보아는 아니고 보아 인척 아닌 척 그런 거 있잖아.
아,
그리고 이거 약간 방수된다던데?
방수가 된다고. 아, 아까 마점장이 말해주대.
방수 기능이 있잖아. 마점제 뭐라던데?
재고가 많대.
이게 신발은 다릅니다. 우리 릴이나 뭐 이런 거랑 좀 다릅니다.
<laughs>
부피 원래 이만해. 원래 제법 커. 내 셀라 보니까 120 몇 개. 갯바위에서는 조심해야 돼요.
맞아, 맞아.
왜냐면 이게 막 이끼 같은 거 입고 하면 갯바위 신발을 신어도 물론 좀 훨씬 덜 미끄러워요. 그래도 약간 미끄러질 수 있는데 일반 운동화나 막 등산화 신고 된다 이러면서 해도 조심해야 됩니다.
맞아. 위험해, 솔직히.
진짜 위험해요. 정말로 조심히 낚시하세요. 이거는 안전에 중요한 거니까 우리 구독자님 다치면 안 되잖아요.
맞아.
내 마음이 아프잖아.
그러면 장사가 안 되잖아.
아, 장사 때문에 그런 게 아니지 찬호야.
<laughs> 아니, 아니라고.
장사 안 되는 게 뭐 중요하나?
그래?
다친 걸 내가 알면 얼마나 속이 상하겠어요. 저 웁니다.
그러니까 추가 구매도 안 되고 그러면?
아니 그런 게 아니래도 저는 이윤을 남기려고 장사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사람을 남기는 거지 이게. 약간 신발 이렇게 보통 모델들 하던데 약간 이런 느낌 괜찮나?
아니, 모델 같아.
신발이 좋아. 이미 많이 팔고 있더라. 인터넷에서 팔고. 이것도 설명 한번 드릴게요. 갯바위 신발의 장단점, 펠트의 장점과 스파이크의 장점. 펠트가 더 안 미끄러운 건 맞아요. 더 안 미끄러운데 냄새납니다.
안전하긴 하지만 좀 듣과 실이 있지.
안전하지만. 근데 이 스파이크 이런 거, 스파이크가 달아도 솔직히 이 정도면 스파이크가 빨리 안 달아.
응.
이 평평하기 때문에. 우리 매장도 봐라. 고무 소리가 난다. 고무 소리가.
아,
스파이크 소리가 아니고 고무가 있고 그 스파이크가 평평하게 돼 있습니다. 약간 안으로 들어간 느낌.
맞네.
그런 느낌이라서 빨리 안 달아요.
이 단점은 딱 그거밖에 없더라고.
뭔데?
밑창이 교환 안 된다.
밑창 교환 안 돼. 대신 밑창 교환되는 신발의 단점이 또 뭔지 알아? 신발 자체가 좀 무거워. 근데 얘는 교환이 안 돼. 근데 좀 무거워.
<laughs> 내가 그 말 안 했어? <laughs> 그러면 일단 지금 단점이 두 개가 있어.
뭔데? 단점 없지?
굳이 뽑자면 이제 살살 가격 이야기도 하고 해야 되니까.
아니 장점 한 개 더 있다.
어떤 거 이게?
아까 말했잖아. 이게 약간 고무가 이렇게 높이 있어가지고 말했지.
아까 말했어.
이렇게 벗고 신고도 편하고.
벗고 신고 편하고, 잘 조이고.
이건 알아야 돼. 제 키가 사실 지금 178입니다. 근데 이거 신으니까 거의 180 넘은 것 같아.
아, 키 높이.
갯바위 말고 소개팅 갈 때도 한번 신어보는 게 어떨까? 방수된다 자랑하고 그 소개팅 여자한테 비 올 때 소개팅 할 때 키도 커 보이고 상대 그 여자한테 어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비 오는데 봐, 양말 하나도 안 젖었다고 뭐 자랑할 수 있는 거라.
이런 신발 봤냐고.
내를 계속 만나게 된다면, 내랑 사귀게 된다면 니 것도 사줄게. 약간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신발도 가질 수 있다. 신발처럼.
어디까지 얘기했지? 어디까지 얘기했지?
그 신발 검색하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포키 갯바위 신발 나오네. 팔자 보이고 12만 얼마 보이고 8만 5천 원 막 이렇게 팔고 주로.
최저가 85,000원이네.
왜냐면 다이얼 시스템 들어가고 방수되고, 방수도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방수 원단이 들어가 있어요. 자, 아까 저 앉아 되나?
좀 앉을까?
아니 또 약간 또 오해하실까봐.
아, 보호대.
여기 앉아서 내 오해하실까봐.
아, 준비됐어, 이게?
준비됐어. 이제 됐어.
자, 8만원.
들어오라고 이제.
아, 85,000원.
85,000원.
5,000원은 일단 그거 있잖아, 이게. 반단점.
두드러기겠지, 두드러기겠지. 오케이 오케이, 뭐 그 정도야 뭐.
오케이. 아, 협의됐고. 그 다음에 이제 밑창 교환.
밑창 교환 안 되지.
그건 좀 커.
안 커.
왜 안 큰데, 이게?
밑창 교환 될 정도면 우리가 보통 밑창 교환한다는 신발들 있잖아.
원 거 뭐 이런 거. 그 봤어요. 밑창 교환할 때 들고 오면 그 신발을 교환해야 될 정도까지 됩니다 분명히. <laughs> 진짜 밑창 교환하려고 들고 오신 분들 웬만한 컨디션은 아, 이 정도면 신발을 사야 되지 않을까라는 컨디션 많았어.
인정. 그러면 이건 그거 하자. 15,000원, 15,000원. 원래 2만 할래 했거든, 이게.
왜? 좀 깎아주는 거야?
아, 저 많이 깎아줬어, 솔직히.
이 새끼 좀.
나도 오늘 열려있거든, 이게.
아니 좀 오늘 괜찮네.
나 많이 열려있거든.
아, 그 정도면 나도 뭐 서로 받아들이지.
맞아. 그럼 괜찮잖아, 이게.
그 정도면 받아들이지.
그러면 이제 이게 55,000원이 됐잖아, 이게. 그게 있죠.
왜? 6만 5천, 6만 5천 아니야?
열려있잖아,
아, 열려는 있는데 아니 계산이 잘못됐잖아 지금. 아, 계산은 정확하게 해야 되잖아.
또 안 되나? 아, 나도 심하게 열려있는 줄 알았잖아, 이게.
열려는 있어요. 마음은 열려 있어. 아니야, 열려는 있는데 계산이 이상하잖아 지금.
오케이. 그럼 65,000원이 됐어요.
6만 5천이지.
그리고 형님 실수한 게 하나 있어. 자꾸 시마노랑 비교를 했단 말이야.
그래.
형님이 항상 계속 비교하던 시마노랑 이 후키 신발이랑 비교를 하면 무게 차이가 좀 많이 나. 거기서 이제 뭐 약간 10,000원.
돈이 얼마인데 신발 30만, 36만 원, 막 38만 이란다.
그러니까 왜 그 30만원짜리 비교했어 이게.
그니까 내가 잘못.
그러니까 형님 잘못했잖아 이게.
오케이. 자, 제가 여기 생각한 게 뭐냐면 이제 갯바위 많이 안 가는데 갯바위 신발이 요즘에 다 비싸요.
응.
보면 이것도 뭐 정가가 8만 얼마이기도 하지만 조금 괜찮다고 싶은 신발들은 거의 10만 원 넘어가요. 처음에 이제 갯바위 많이 안 갈 건데 안 신자고 하니 위험하고 한 5만 원 정도 선이면 부담 없이 사서 신으시더라고. 사실 갯바위 신발을 5만 원에 이 정도 신발이 없거든요.
아.
솔직히 옛날에 5만 원짜리 신발 봤나 천원에. 그러니까 안전화 같이 생겼어요. 진짜 진짜 못생겼거든 신발이.
그지? 맞아 맞아.
그 뭐 다이얼은 당연히 없었지. 방수도 안 되고. 근데 이제 그런 것도 5만 원 했는데, 그래서 저는 이거 솔직히 내가 구독자님 안전을 위해서 이 신발을 내가 받아서 사기로 한 거기 때문에 처음 가시는 분들 좀 마음 많이 내려놨어 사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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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까 막 조금씩 10,000원씩 내리고 했지만 어차피 어디까지 내려가는가 내가 보려고 한 거고. 아, 재미잖아요 이거는.
아, 그치?
그래서 이거를 35,000원에 하면 내가 이제 뭐 아까 말했지만 문수는 많이 준비를 못 했어요. 120 몇 개인가 되더라고요.
형 문수 하니까 약간 엄청 나이 들어 보인다.
쪼야 끊으라 이거. 한 120켤레 조금 넘어요. 특가로 팔고 싶어서 알아본 건데 이게 다더라고.
맞아 맞아.
그분들한테는 제가 35,000원에 기회를 드리고 싶어요 사실.
35,000원. 근데 이게 35,000원이잖아요. 약간 그 돈을 조금 생각했어.
정신 차리라. 내가 사람 좋아 보이려고 지금.
그니까 봐봐 이게 35,000원의 이미지, 30,000원의 이미지 뭐가 좋아 이게?
있어봐라 지금 내 5,000원인데 120 아니 120켤레 정도 된다고 보면.
마진 계산하고 있어 이게. 약간 선물 안 한지 좀 됐잖아 이게.
아니야, 안 된 것 같은데.
아, 좀 됐어. 한 달 넘었어.
한 달 안 된 거야 이거.
아, 일주일 넘었어.
일주일은 넘었겠지.
평소에 있어. 일주일을 안 봐.
안 되지. 아, 나 하루도 안 보면 내 죽지 내 지금 우리 마누라.
아, 봐봐.
더 없습니다.
맞아.
재입고 안 되냐 이렇게 물어보면 안 돼요. 재입고 안 돼요. 이거는 근데 어차피 갯바위 신발 있는 사람들은 살 필요가 없어요. 뭐 좋은 거 많잖아.
아, 그치.
볼모 그 시마노 다이아 당연히 좋고 그런 거 있는 분들은 굳이 살 필요 없지만 입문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볼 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이걸 그냥 내가 그냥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는데, 기분이라 했잖아 이게.
그렇지.
근데 이때까지 우리 기분 낼 때 9로 기분 냈잖아. 뭐 4, 9, 3, 9, 8?
그래. 야, 이 새끼 이거 진짜.